반갑습니다. 한국사 대중화와 올바른 역사의 교육을 위해 열심히 뛰어는 한국사 전문 강사 강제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주에서 고려와 몽골 전쟁 이야기를 계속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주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이백삼십이 년 고려와 몽골의 이 차 전쟁이 시작됩니다. 몽골군 총사령관 사르탁이 이끄는 몽골군 본대가 빠르게 빠르게 남하해서 경기도 용인시에 있었던 처인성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처인성은 돌로 쌓은 석성이 아니라 흙으로 쌓은 조그만 토성에 불과합니다. 둘레 길이가 사백 미터 정도, 요즘으로 치자면 초등학교 운동장 정도밖에 안 되는 굉장히 작은 토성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 처인성을 지키고 있었던 군대도 관군이나 정규군이 아니라 급조된 민병대, 즉 처인 부곡민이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을 지휘하는 사령관도 전투 경험이 많은 장군이 아니라 백현원 출신 승려, 바로 김윤후였던 거죠. 즉 승려가 지휘하는 급조된 민병대가 조그만 토성에서 세계 최강 몽골군을 상대하게 되는 정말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마치 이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라 볼 수 있는 대로 문제는 이 전투에서 몽골군을 박살내고 이겼다는 겁니다. 물론 고려사에는 자세한 전황이 기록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과연 어떤 전략 전술로 이기는지는 자세히 알 수는 없지만 분명한 한 가지 사실은 뭐냐? 바로 이 김윤후라는 승려가 화살로 사라탁을 쏘아 죽였다는 기록이 있고, 또는 한 승려가 화살로 사라탁을 쏘아 죽였다는 기록도 나옵니다. 물론 이와 상충되는 반론, 즉 반대 기록도 있지만 저는 이 김윤후가 화살로 사라탁을 쏘아 죽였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이제 화살에 이 사라탁이 맞아 죽게 되면서 몽골군의 사기가 꺾이게 되고 결국 퇴각하게 되었던 것이죠. 정말 세계 전쟁 사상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우리 세계 전쟁사를 공부하다 보면 정말 기적 같은 일들을 많이 접하지 않습니까? 대표적으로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기적 같은 전투, 바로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명량대첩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김윤후 장군이 이끌었던, 승리를 이끌었던 이 처인성 전투가 명량대첩보다 더 대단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급조된 민병대가 바로 전투 경험도 없었던 승려의 지휘하에 세계 최강 몽골을 물리쳤다. 이건 정말 유례가 없는 일이다. 정말 세계 전쟁 사상 유례가 없는 가장 기적 같은 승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정말 이게 우리 민족의 자존심이고 자부심이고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제가 항상 우리 역사가 지금까지 반만년을 이어왔다. 수많은 시련과 고난에도 수많은 국난이 닥쳤음에도 불구하고 맥이 끊어지지 않고 지금까지 이어올 수 있던 이유, 바로 뭐였죠? 바로 저 잘난 집권층, 지배층 때문이 아니라 바로 힘없는 백성들, 민초들이 이 땅을 지켜왔기 때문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 지배층들은 항상 평상시에는 호의호식하고 또 자신들의 기득권을 지키기에 혈안이 되어 있다가 막상 나라의 위기가 닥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나라를 팔아먹거나 심지어 도망가기도 바빴었죠. 물론 모든 기득권층이 그랬던 것은 아닙니다. 노블리스 오블리제에 충실했던, 정말 존경받을 만한 행동을 했던 사회적 지도자들도 있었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상당수 지배층들은 그런 비열하고 비겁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반면에 이 나라로부터 어떤 혜택을 받은 적도 없고 오히려 수탈과 착취, 압제만 받았던 이 힘없는 백성들은 그 자기를 괴롭혔던 그 나라가 위기에 빠지면 그 나라를 구하겠다고 자신의 목숨을 초계처럼 던져왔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우리 대한민국이 있을 수 있는 거거든요. 결국 지금의 대한민국이 있었던 이유 바로 뭐다? 바로 힘없는 백성들, 이 국민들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저는 지금 우리나라가 민주주의 국가라고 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진정한 민주주의는 오지 않았다. 지금 보통 국민들, 평범한 국민들이 이 땅, 이 대한민국의 진정한 주인이 되고 또 권리와 이러한 것들을 제대로 보장받고 누릴 수 있는 사회, 그게 바로 진정한 민주주의가 아닌가. 저는 그러한 세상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수천 년 동안 차별받고 압제받았고 그러면서도 이 땅을 지켜왔던 진정한 이 땅의 이 역사의 주인공, 우리 보통 국민들이 정말 진정한 주인이 되는 그날을 꿈꿔보곤 합니다. 자, 아무튼 정말 대단한 일이 벌어진 거죠. 근데 우리가 최씨 무신 정권 이걸 좀 했지 않습니까? 이 최씨 무신 정권이 뭐 이 비상 상황에서, 즉 전시 상황에서 호의호식하고 뭐 술과 연애에 빠져서 사치와 향락을 즐기고 이러한 정말 부도덕한 모습을 많이 보여줬고, 제가 이에 대해서 굉장히 강력하게 비판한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최씨 무신 정권이 그래도 조선시대 때 우리가 가장 싫어하는 군주 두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선조와 인조보다는 그래도 낫다. 이 선조와 인조가 욕먹는 이유 중에 한 개가 뭐냐면 논공행상을 제대로 안 했거든요. 즉 나라를 위해서 희생하신 분들, 공을 세운 사람들한테 제대로 포상을 안 해줬다. 그럼 다음부터 누가 나라를 위해서 죽을 것이며 나라를 위해서 희생하겠습니까? 반면에 최씨 무신 정권은 그거 하나는 잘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번에 이 처인부곡민들이 정말 큰 공을 세웠지 않습니까? 근데 이 처인부곡이 집단 포상의 일환으로 지역 승급을 하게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고려시대 때 지방행정구역은 제일 높은 게 주현이 있고 그 다음에 속현이 있고 향부곡소가 있습니다. 근데 처인부곡은 부곡이기 때문에 향부곡소, 즉 가장 낮고 가장 차별받았던 행정구역입니다. 이것을 최씨 무신정권, 그 당시 최우가 집단 포상해서 이 단계로 승급시켜요. 그래서 처인부곡에서 처인주현, 처인현이 되는 것이죠. 이거는 정말 잘한 일입니다. 정말 박수치고 인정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개인 포상도 하게 됩니다. 바로 이 처인성 전투를 승리로 이끌었던 진정한 영웅, 우리 김윤호 장군이지 않습니까? 스님 출신이었던 이 김윤호에 대한 개인 포상도 있습니다. 하지만 최우제에서 너무 고마웠겠죠. 한 사람의 영웅이 필요했는데 이 김윤호 장군이 정말 겸손한 부시, 부, 겸손하신 분이에요. 끝까지 사양합니다. 저는 활과 화살이 없었고 사르탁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하면서 끝까지 무신 최고위직, 바로 정삼품 상장군직을 하사하려고 하는데도 그것을 끝내 거절했고 결국에는 나중에 정육품 낭장직만 받게 됩니다. 정말 진정한 영웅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우리 역사를 보면 진정한 영웅들은 항상 자리나 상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항상 나를 내, 내세우지 않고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렇잖아요. 반면에 참 우리 주위에 보면 가짜 영웅들이 많은 것 같아요. 특히 정치인들 보면 어떻습니까? 자신이 조그만 공을 어쨌든가 부풀리기 바쁘고 또는 심지어는 남의 공을 자기 공으로 뺏어오기도 합니다. 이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김윤후 장군이 진짜 영웅이라는 사실, 정말 나를 내세우지 않고 겸손한 마음을 가졌던, 아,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이러한 진정한 영웅이 많아지길 바라면서 오늘날 이 대한민국의 정치인들도 이 김현우 장군의 이러한 겸손한 마음을 좀 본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이제 사르탁이 이제 화살에 맞아 죽게 되고 몽골군이 퇴각하면서 천이백삼십이 년에 벌어졌던 고려와 몽골의 이 차 전쟁은 마무리됩니다. 문제는 뭐냐? 몽골의 공격은 계속된다는 것이죠. 천이백삼십오 년 고려와 몽골의 삼 차 전쟁이 시작됩니다. 근데 이 삼 차 전쟁은 그 이전보다 훨씬 강력한 대규모 군사 공격이었고 피해도 엄청났습니다. 이전에 공, 몽골군의 공격 패턴은 어떠냐면 우르르 몰려와서 치고 빠지기, 즉 소규모로 약탈하고 막 공격하고 이렇게 침략하고 그냥 후퇴했거든요. 철수합니다. 그러니까 치고 빠지기 작전, 우르르 몰려와서 불 지르고 사람 죽이고 공격하고 그리고 바로 철수했습니다. 그런데 이 천이백삼십오 년 고려와 몽골의 삼 차 전쟁은 패턴이 달라졌어요. 몽골군이 무려 오 년간이나 철저하게 고려를 약탈하고 유린, 유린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고려의 피해가 엄청나게 커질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또 하나 안타까운 건 뭐냐면 이때 소중한 문화재 한 개가 소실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도 잘 아는 문화재인데 바로 경주에 있었던 황룡사 구층 목탑이 소실됩니다. 뭐 경주의 황룡사 구층 목탑 하면 아마 모르시는 분이 없을 걸 알고 있어요. 너무나도 유명하죠. 신라시대 때 선덕여왕이 호국 국방의 탑으로 세웠고 굉장히 아름답고 장엄한 탑이었으며 높이도 굉장히 높았어요. 한 추정키로 한 팔십 미터 정도 돼요. 그러다 보니까 경주 시내 어디에서든 볼 수 있었고 그래서 경주를 상징하는 랜드마크였는데 이때까지 고려 중기까지도 잘 보존되고 있었는데 안타깝게도 몽골군의 공격으로 이때 소실되게 됩니다. 그래서 전쟁이 무섭습니다, 여러분. 수많은 인적, 물적 피해뿐만 아니라 소중한 문화재들도 우리의 품으로부터 영원히 앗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전쟁은 무조건 일어나서는 안 돼요. 막아야 됩니다. 만약에 이 황룡사 구층목탑이 지금까지 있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당연히 국보로 지정되었을 거고 세계 문화유산이 될 수 있었겠죠. 정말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차 전쟁 때 한 가지 언급하지 않은 또 문화재 소실이 한 개 더 있거든요. 천이백삼십이 년 고려와 몽골의 이 차 전쟁 때 또 하나의 소중한 문화재가 소실됩니다. 바로 초조대장경이에요. 여러분 팔만대장경 다 아시죠? 이 팔만대장경을 다른 말로 제조대장경이라고 하거든요. 두 번째 만들었다고. 그러면 초조대장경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처음 만들었다고 초조대장경이에요. 언제 만들었냐면 고려 현종 때 거란의 침입을 부처님의 힘으로 막기 위해서 만들었고, 이때 대구 부인사, 즉 팔공산이죠. 그게 잘 보존하고 있었는데 그, 결국 몽골군의 공격으로 소실되고 맙니다. 정말 전쟁은 무서운 것 같아요. 정말 인적, 물적 피해, 수많은 문화재 소실. 저는 어떠한 경우에도 전쟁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 최대한 전쟁은 막아야 된다. 어, 정말 그래서 평화주의자거든요. 이 평화가 제일 좋습니다, 여러분. 전쟁이 일어나면 승자든 패자든 많은 피해를 볼 수밖에 없다. 수많은 생명도 앗아가고 수많은 물적 기반도 파괴되고 수많은 문화재도 소실됩니다. 지금 고려와 몽골의 전쟁이 그 전쟁의 비극과 참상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이후에도 몽골의 침략은 계속돼요. 천이백사십칠 년 몽골의 사 차 전쟁, 그리고 천이백오십삼 년에 드디어 고려와 몽골의 오 차 전쟁이 시작되는데 이 전쟁에 주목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가장 강력한 대규모 군사 공격이었고 피해도 가장 컸습니다. 몽골이 고려의 항복을 받겠다고 이때는 작정하고 온 것 같아요. 최정예 몽골 연합군을 구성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최정예 몽골군에다가 몽골군만 온 게 아니고 정복지에서 차출한 그러한 군대들까지 연합으로 편성해서 오게 되거든요. 게다가 엄청난 공성 장비까지 가지고 오게 됩니다. 이 몽골 연합군, 최정예 몽골 연합군을 이끌었던 총사령관은 예쿠 대왕이라고도 불리는 바로 예쿠라는 사람인데요. 이 예쿠가 이끄는 몽골군 본대가 빠르게 빠르게 남하해서 어디까지 내려오게 되느냐? 바로 충주성에 도달하게 됩니다. 충주성, 바로 통일신라시대 때 구주 오소경 중에 하나였던 중원경에 있었던 굉장히 중요한 지리적, 교통적 요충지죠. 충주가 만약 뚫리게 되면 경상도가 위태로워집니다. 그래서 이 충주성 전투의 향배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충주성을 또 누가 지키고 있었느냐? 역시 관군이나 정규군이 아니라 급조된 민병대, 그것도 노비로 구성된 민병대가 지키고 있었다. 그리고 이들을 지휘한 장군도 누구냐? 여러분 잘 아시죠? 바로 처인성 전투의 영웅이었던 바로 김윤후 장군이었습니다. 이 김윤후 장군이 그때 이제 정육품 낭장직을 받은 다음에 충주성 방호별감이라는 직책이 있었거든요. 이 충주성 방호별감이 뭐냐면 바로 충주성 수비대장입니다. 자, 김윤후 장군이 이끄는 또 다른 급조된 민병대, 즉 노비 중심의 급조된 민병대와 세계 최강 몽골 연합군의 격돌입니다. 다시 리턴 매치가 펼쳐지게 된 것이죠. 이 김윤후 장군이 처인성 전투의 기적을 재현할 수 있을지 정말 기대도 되고 걱정도 됩니다. 여러분, 다음 주도 이 충주성 전투 이야기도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께 드리는 말씀이 있죠. 여러분들의 응원과 격려가 제게는 가장 큰 힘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앞으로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알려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초심을 잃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바른 역사 열심히 공부하시고 힘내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사 전문 강사 강재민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